아들내미가 경복궁 가자 그래서 왔습니다. 이게 한복 갈아입고 가야 된다 그래서 지금 한복 갈아입으러 들어왔어요. 아,
이런 건 어때? 괜찮은 것 같은데? 아저씨. 아니, 이렇게 얼굴이 환해서 그러니까 그래.
오, 이쁘다. 난 이거 입을까?
응. 아, <laughs> 뒤에 댕기도 있어. 이렇게 지키는 몰라. 아니야, 이거 동영상이야.
지금부터 광화문 파수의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행사는 광화문을 지키는 파수군이 근무를 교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행사입니다. 관람객 여러분, 광화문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종사관을 선두로 광화문을 파수하는 교대 파수군이 광화문 월대를 향해 행렬하고 있습니다.
The commander of the gate guards is leading the troops toward Gwanghwamun Gate from the military base, Yonggun Jikso.
옛 기록에 따르면 조선시대 군사들은 북소리에 맞추어 앞으로 나아가고 징을 치면 움직임을 멈추었다고 합니다.
제자리 서! 앞으로 고!
당직 파수군과 교대 파수군이 종사관의 명을 받고 접간을 받기 위해 광화문 월대로 도열하게 됩니다.
와우, 사람 많네. 평일인데도.
눈이 안 떠져. 눈이 안 떠져.
이게 뭐 내가 예약이 엄마 음식점 얘기인데 1시 반이라 했지.
그랬을 거야. 곱창도 그렇고 아빠 생선구이 좋아해. 서원아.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그 음식점을 가지 말 걸 그랬어.
어떤 음식점?
그 익선동.
예약했는데?
근데 예약을 해놔서 가긴 가.
또 예약할.
그 곰돌이 하려고?
어.
어.
이거 이쁘다. 파란색. 서원아, 파란색이 이쁜데?
그 인형 옷이야?
응.
근데 이거는 용도가 뭐예요?
와인 케이스예요.
에?
와인 케이스, 와인 케이스.
아, 와인. 근데 곰돌이 머리가 안 들어갈 것 같아.
아니요, 저기 외국인인데 있잖아. 이거를 물고기를 해야지.
어.
가운데 여기 새끼손가락이 저기 아니야? 새, 토끼, 뭐 강아지.
이거 곰이야.
이거 곰 아니야?
아, 고양이.
고양이야?
어.
밥 먹으러 예약한 식당 찾아가는데 식당 찾으러 인사동 식당 먹자골목 들어왔습니다.
아,
와, 되게 복잡하네. 좀 못 찾고 있어요. 거기가 거긴 것 같았어.
안
야, 빵 냄새 맛있게 나네. 아까 여기 지나온 것 같은데? 아까 왔던 데야.
우리 돌아 나왔어?
라멘 있잖아, 라멘. 아까 여기서 그 아줌마가 가르쳐준 거 아니야? 낮술 환영 나왔네. 저 앞에 보이는 거 아니야, 정면에?
오, 안 그런가? 아, 여기다.
온천집. 아, 아까 여기 지나온 거 아니야? 지나갔어? 아이고, 식당이 이제 찾았네.
의자가 낫지? 아빠.
응.
의자로 가자.
아빠 여기 앉을래? 편하게?
응.
거기 앉을래?
자, 밥 먹으러 들어왔어요. 밥 먹으러 들어왔는데 여기가 온천집? 인사동의 온천집? 아이고 허리야. 근데 찾는 게 완전히 미로찾기예요. 미로찾기. 찾아서 왔습니다. 자, 생일 선물로 제가 사줬습니다. 먹거리.
나갈 수 있네.
아까 나가서 찍더라고.
아, 그래? 요 앞에 청수동 베이커리인가 뭔가 그게 유명한 집이래.
응.
거기 가서 빵이 마음에 안 들면 다른 데로 가자. 안 힘들어 아빠? 괜찮아?
응? 이게 뭐야?
이쁘다. 유자 막걸리.
막걸리야?
어.
Thank you. 너무 맛있다.
맛있다.
막걸리 같지 않은데? 이 요구르트 같아.
저기가 세미나 하는 거 사진 찍은 거 있잖아.
네, 간단한 메뉴 설명 도와드려도 될까요?
네.
네, 스키입니다. 중불로 낮추신 후에 고기를 얹어서 천천히 익혀 드시면 되시고요. 오래 끓이셔서 만약에 그 간이 세지시면은 생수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생수를 너무 많이 넣으셔서 간이 약해지시면은 덴다시 소스 찍어 드시면 되세요. 혹시라도 육수가 더 필요하시면 지금 호출하셔서 요청하시면 되십니다. 밑에 있는 그 기름장에 완전히 풀어주시면 되십니다. 옆에 보신 서비스 테이블에는 티슈, 물티슈, 앞치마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이용 부탁드려요. 맛있게 드세요.
저기 면허증도 거기다 넣어갖고 다니고.
응?
면허증도 거기다 넣어갖고 다니고.
아, 오늘만 빼온 거야. 지갑 넣고 다니기 귀찮아서. 아, <clears throat> 각자 하신다 그랬고, 우리는 내일 민경, 연우, 예정이가, 그러니까 연우, 예정이가 자기가 족발 사간대.
어,
뭐 연우가 그러니까 뭐 술 사간다는 거야.
응,
내가 니네가 그렇게 해오는데 내가 뭘 만들어서 대접해야 되냐? 이러더니 만들긴 뭘 만드냐고. 밖에 맛있는 음식이 얼마나 많은데 그냥 사서 먹자고.
응, 응.
절대 뭐 하지 말라고. 개씨, 대학원 동기들 왔을 때는 안주가 뭐냐. 점심 왜? 근데 안주에 따라서 점심을 뭐 먹고 뷔페 가가지고 뷔페 가면은 음식이 종류별로 있잖아.
짜잘하지. 어, 어.
네가 만약에 네가 하는 음식이 중국 음식이면 우리가 지금 중국 음식을 안 먹고 <laughs> 일식이면 일식을 안 먹고 하잖아.
일식 먹고. 어.
이야, 이쁘네요.
아, 이거 저희 자체 제작 다 만든 거. 골드는 사실 지금 골드 팔찌 하셨으면 약간
아까 크랙 어디 있었어?
오!
그런 거?
보여주세요.
주문 제작 해야 돼요.
네, 잠깐만 보여주세요.
이거 지금
오, 이거
오, 이거 너무 이쁘다.
주문 들어간 거예요.
이거 저기 같다.
이거는 예, 맞아요.
똥.
맞아요. <laughs> 그걸 노리고 만든 거긴 해요.
<laughs> 오, 이쁘다.
잘 안 먹어요.
얘가 이쁘지?
근데 이게 나.
그죠? 이거 하나 사다 줄까?
이게 얼마예요? 요거는요?
뭐? 이야, 씨.